자꾸 이 무거운 거를 자꾸 옮겨보세요. 저 2층에서 내 방에서 보면 막 이걸 들었다 올렸다.
맞아, 다 보이지?
이거는 또 왜?
연, 몰라, 이래 처음에 사올 때는 막 좋았거든.
그렇죠.
저것도 좋고.
그렇죠.
근데 내가
물은 좋아하는데 이렇게 계속 촉촉하게 있으면 녹아.
약을 안 쳐서 그런가. 지금은 나 냄새 나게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래서 그래.
아, 어떻게 이 무거운 거를 자꾸 옮기고 와.
그렇게 말이야. 맥주야. 요래 앉았어.
아.
요래 놓은 게 낫겠나, 저래 놓은 게 낫겠나. 맥주거리 싶어 상태야.
아유, 너무. 아유, 이거 잘 자랍니다, 요거는.
나는
예, 예, 예. 나눴구나.
두 화분 옮겼지만.
예.
그래도 그렇게 저, 나네.
예.
예. 그거는 그,
아, 할머니지.
한 화분 있었는데.
응, 응.
이것도 한 화분 있었는데.
<laughs>
아유, 참 말이를 하야.